자, 참부모님은 이런 그 기반을 닦으시고 제일 차 세계 순회 노정, 제이 차 세계 순회 노정, 제삼 차 세계 순회 노정을 가시게 됩니다. 자, 일 차 세계 노정은 천구백육십오 년 일월 이십팔일부터 육십오 년 시월 십일까지 이렇게 사십 개국을 진행하게 되고요. 이 차 세계 순회 노정은 육십구 년 이월 이일부터 육십구 년 오월 이일까지 이십일 개국. 그 다음에 삼 차는 칠십일 년 십이월 오일부터 칠십이 년 오월 팔일까지 약 십오 개국을 순회를 하시게 됩니다. 여러분, 이 삼 차 순회 노정 하니까 어떤 느낌이 드세요? 저는 기독교 신학을 하면서 바울을 연구했었습니다. 삼 차 순회 노정이 바울에게도 있잖아요. 그죠? 예, 바울이 정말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은 이후에 회심을 하고, 그죠? 아, 그래서 정말로 어, 자기가 선교 여행을 떠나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이스라엘 땅에서 저 터키 지방으로 가는 어, 그 섬 나라를 순회를 하죠. 어, 그러면서 기적 같은 일들이 많이 벌어집니다. 어, 영적인 일들이 많이 벌어지고 놀라운 섭리가 이루어지죠. 이 삼 차 세계 순회 노정을 통해서 아버님은 어떤 일들이 벌어졌을까요? 정말로 이해가 안 갈 정도로 기적적인 일들이 많이 벌어지죠. 예, 이때 당시에 정말로 많은 식구들이 전도가 되고 해외에서 아버님이 가시는 곳마다 성령의 운동이 벌어지고 거기에서 축복식이 이루어지고, 여러분들 나비작전 들어보셨죠? 어, 이 공산권 내에 들어가서 동구권에 들어가가지고 나비작전이 이루어지고 목숨을 버리면서 놀라운 역사가 벌어지는 것이 이 삼 차 칠 년 노정 동안에 아버님이 세계 순회를 하시면서 젊은이들이 그 정말 원리를 말씀을 듣고 그 희망과 비전을 느끼고 전 세계에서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는 이것이 바로 삼 차 칠 년 노정이었습니다. 정말로 이 세계 순회 노정을 보면 일 차에 갔던 곳을 이 차에 또 반복해서 가신 곳도 있고 또 이 차에 갔던 것을 삼 차에 반복해서 가시면서 거기에서 젊은 세대들에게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사람들에게 비전을 주시고 꿈을 주시고 희망을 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그 세계에 대해서 그들에게 꿈꾸게 했습니다. 그 비전이 이제 유럽을 강타하고 미국을 강타하고 전 세계로 이 성령의 운동이 벌어졌죠.
예, 이것이 바로 뭐라고요? 삼 차 칠 년 노정, 또 삼 차 세계 순회 노정을 통해서 벌어진 내용들입니다. 더 구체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 차 세계 노정에 대해서 아버님의 말씀을 어떤 의미를 갖고 일 차 세계 순회 노정을 가셨는지를 한번. 그래서 첫째는 뭐예요? 한국에서 이룬 사명은 한국을 중심으로 해서 승리적 기준이 있었다. 이것을 어디로? 세계 인류에게 전수해 줘야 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가, 그죠? 그래서 한국에 이룬 그 승리적 기반을 세계에 확장한다, 준다. 두 번째는 뭐예요? 이 사십 개국 순방한 이유가 뭐라고요? 성지를 택정하기 위해. 성지 택정의 의미는 뭐라고요? 타락전의 기준을 세웠기 때문에. 그죠? 자, 타락전의 기준이 뭐예요? 예, 타락전의 기준은 이 에덴 동산이라고 하는 것이 타락전의 기준이죠. 그죠? 그래서 거기선 아담 하와가 타락하지 않은 아담 하와가 함께 하나님과 일문일답하면서 살았던 그 세계가 바로 타락전의 에덴 동산이고, 그 기준이 한국에서 마련됐기 때문에 그 기준을 세계로 확장해서 성지를 택정해 주는 겁니다. 그 성지가 있는 곳은 뭐예요? 타락하지 않은 에덴 동산의 분배예요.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어요? 그런 입장이기 때문에 우리가 선교에 여러분들도 나갈 건데 성지에 가면 어떤 거예요? 거기는 복귀된 에덴 동산의 하나의 세포와 같은 그런 곳이죠. 그 장소는. 그래서 아버님이 그 택정한 성지에 가서 타락하지 않은 환경권에서 기도를 하고 하나님과 일직선상에서 서로 소통할 수 있는 그 기반의 자리가 성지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입장에서 성지를 택정하러 갔다. 이 두 가지 이유에 대해서 일 차 세계 노정을 가신 이유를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자, 여기에 사람들이 운집해 있어요. 자, 버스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죠? 얼마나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어디입니까? 여기는 김포공항도 아니고 인천공항도 아니고 어딜까요? 여의도입니다. 여의도 공항입니다. 그래서 우리 선교 부지가 있었던 그 자리죠. 그래서 우리가 선교, 세계 선교 어? 그 센터를 거기다 만들어야 된다. 빌딩을 거기다 만들어야 된다. 아버님은 그 하신 이유가 세계 선교의 시작을 여신 장소이기 때문에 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전국의 식구들이 버스를 대절해가지고 아버님이 일 차 세계 순회 노정을 출발할 때에 환송하는 그런 어, 기도도 하고 아버님을 그 배웅하러 나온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많은 식구들이. 재밌죠? 네.
자, 그래서 인류의 참부모로서 전 인류를 하나님께 인도하기 위한 핵심적인 섭리적 사명이 있기 때문에 이제 세계로 향해 간다. 전 세계 각지에 하나님의 주권이 임하실 수 있는 성지를 택정해서 만물복귀의 기대 조성도 이루어져야 된다. 원래 에덴 동산은 하나님의 것이었고 그것은 만물을 다스리라고 하는 삼 대 축복의 한 가지죠. 또 전 세계 선남 선녀들을 축복해서 인류 복귀 기대를 조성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버님은 이때에 해외로 나가시면서 세계의 사십삼 가정을 축복을 하시죠. 대표적 가정으로. 어, 그러면서 이제 축복이 어, 대한민국에서 삼십육 가정, 칠십이 가정, 백이십사 가정으로 확대된 모형을 전 세계 삼십사 가정을 축복하면서 확대하는 그 개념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계 선교의 중심 국가인 미국을 중심으로, 미국을 중심으로 다양한 통일운동을 확산한다. 미국은 어떤 위치입니까? 장자의 나라, 나라라고 우리는 지금 하지만, 어, 우리가 섭리적으로 볼 때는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나서 유엔이 만들어지고 그 유엔을 그 이끌었던 나라가 미국입니다. 그죠? 미국은 뭐예요? 제이의 로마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제이의 로마의 입장에서 미국이 가져야 될 사명은 예수님을 중심삼고 로마가 확장이 돼가지고 전 세계로 말씀이 전파되어야 되는 그 위치와 같이 제이의 로마로서 미국이 그 사명을 다해서 메시아를 모시고 전 세계를 복귀하는 그런 책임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아버님은 성지 택정을 하시는데 여기가 어딥니까? 미국의 국회의사당이죠. 그죠? 예, 그리고 이렇게 많은 곳에 아버님은 어, 세, 일 차 세계 순회 노정 당시 사십 개국에서 백이십 개소의 성지를 택정하십니다. 그러니까 외적으로, 환경적으로 하나님 나라의 기반의 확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에덴 동산에 타락하지 않은 그 성소를 확장하는 그런 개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참부모님은 일 차 세계 순회 노정을 통해 가지고 여러 나라를 다니셨는데요. 자, 이 그림으로 보듯이 한국에서 일본으로 가시고 일본에서 미국을 가시죠. 그죠? 미국에서 파나마, 이 남미로 쭉 가십니다. 브라질 거쳐 포르투갈, 그리고 유럽으로 건너가시죠. 그죠? 쭉 해서 리히텐슈타인, 오스트리아, 그 다음에 이탈리아, 그리스, 이집트, 중동으로 가셨어요. 그죠? 요르단, 이스라엘, 시리아, 레바논, 이란. 이때는요, 이란이요, 마음대로 오고 갔었어요.
어, 지금은 굉장히 폐쇄적인 종교전쟁 때문에 문제가 되고 있지만, 그리고 다시 어디로 갔어요? 아시아로, 인도로 거쳐가지고 태국, 싱가포르, 말레이시아, 태국, 베트남, 필리핀, 홍콩, 대만, 일본, 한국 다시 오시는 것이죠. 이런 노정을 일 차 세계 순회 노정을 통해서 사십 개국을 순방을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성지를 주로 택정을 하시는데, 이제 한국에서 일본에 가가지고 팔 개소의 그 성지를 택정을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아버님이 그때 당시의 말씀을 보면 세계 전체가 할 수 없는 일을 일본 국민이 앞장서서 하면 일본 국민은 세계를 이끌어갈 수 있는 국민이 됩니다. 누구를 이끌어가요? 세계를 이끌어가는. 여러분들 일본이 섭리적으로 얼마나 많은 기여를 했어요. 그죠? 세계 선교사도 가장 많이 갔고, 그렇기 때문에 아버님은 일본이 해야 될 역할을 이미 이때 예시를 하고 계셨죠. 그러한 인격에 합당하고 그러한 이념을 가지고 하나님의 심정에 사무쳐 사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 하나님 나라에 남아질 수 있는 천국 백성입니다. 라고 일본을 축복하셨습니다. 팔 개소를 성별하시고 성지를 택정하시면서 그런 영적인 운세가 대한민국 땅에서 일본으로 가서 일본에서 팔 개소를 축복하시면서 일본의 국민이 앞으로 가야 될 방향성에 대해서 이미 예시해 놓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일본을 통해서 어디로 갔어요? 미국으로 가셨죠. 그죠? 미국에 가서 사, 그때는 오십 개 주가 아니라 사십팔 개 주였어요. 사십팔 개 주. 그래서 오십오 개소의 성지를 택정하셨습니다. 그래서 여기 까만 점, 굵은 그 까만 점에 있는 데 있죠? 여기에를 쭉 순방을 하신 그 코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머님께서 아버님 성화 이후에 대륙 횡단을 하셨잖아요. 그죠? 이때 당시에 아버님의 섭리적인 일들, 그리고 그 이후에 아버님이 미국을 그, 그 섭리하시기 위해서 어, 많은 애를 쓰시고 미국 횡단을 하시면서 기도하셨던 그 정성의 기대, 이런 것들 다 다시금 되뇌이시고 상속받으시면서 기필코 나는 아버님이 성화 이후에 중단 없는 전진을 할 것이고 아버님이 이루시려는 그 꿈과 뜻을 이루고야 말겠다라고 하시는 다짐을 하시게 되죠. 자, 이 그 맨 처음에 가신 곳이 뭐냐면 김영훈 선교사.
김영훈 선교사가 개척을 했던 바로 샌프란시스코 트윈픽스라고 하는 성지입니다. 저도 여기 올라가 보았습니다. 기도를 해봤는데 아주 그냥 이 바위산이에요. 예, 바위산입니다. 거기서 이제 식구들이 정성을 들이시고, 그 이제 우리 여기 센터가, 교회가 이 그 트윈픽 성지에서 그 걸어서 한 삼십 분 이상 내려와야 됩니다. 내려와 가지고 그 교회가 옛날에 있었던 자리가 그대로 있습니다. 최초에 이렇게 성지를 이 샌프란시스코에서 시작을 여시게 됐죠. 그리고 놀라운 것은 육십오 년 유월 이십오일 날 아이젠하워 전 대통령을 예방하십니다. 그래서 미국이 가야 될 길, 지금의 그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 이런 것들을 설파하시죠. 당당하게. 그래서 아버님이 정상들이라든가 대단한 그 지도자들을 만나면은 정말로 숨 쉴 틈을 안 주시고 그 사람이 말할 틈을 안 주시고 그냥 쏟아부시잖아요, 말씀을. 그 참부모님의 위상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그죠? 하나님의 대신자요. 공적인 분이시고 그러시기 때문에 그런 말씀을 주실 수가 있었던 것이죠. 자, 일 차 세계 순회 노정 당시 참아버님이 쓰신 편지와 엽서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 식구들을 항상 먼저 염려하시죠. 야, 그 유현 협회장님한테 쓴 글도 있고요. 그리고 식구들이 동향을 묻는 내용들이 많이 있죠. 나는 지금 미국에 어디에 있다. 나는 유럽 어디에 있다. 난 남미 어디에 있다. 오늘 이런 일들이 일어났다. 이런 편지를 쓰십니다. 그러면 이제 그, 그 한국에는 지금 어떠냐? 그럼 유협회장님 또 답장을 쓰시고 또 참 어머님에게 아버님이 편지를 쓰십니다. 근데요, 아버님이 어머님에게 편지를 쓴 것을 보면은 편지를 보면 지극히 공적이십니다. 어머님을 대하지만, 참 자녀분들을 대하지만 지극히 공적인 입장에서 그 당신의 그 지금의 느낌을 편지로 쓰시는 그런 내용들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또 어머님은 한국의 소식, 자녀들의 소식은 정말 몇 줄 되지도 않아요. 그렇지만 한국의 섭리적인 그런 내용들, 흐름들, 이런 것들을 아버님한테 보고하듯이 편지를 쓰시죠. 그래서 정말로 그 참 부모님이 서로 이 서신을 통해서 심정적인 교류를 하시고 또 중심인물들과 교류를 하시고 또 섭리를 이끌어가는 주류적인 그런 내용들을 어, 나타내시는 그런 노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여기에서 그 내용이 뭐예요? 아빠는 마음 든든하게 생각을 하지요. 천적인 책임을 충효의 도리를 세우시사. 어머님의 그 역할, 또 아버님의 역할, 이런 것들에 대해서 부부가 심정적으로 또 이 섭리를 이끌어 가시는 중심에 있어서의 그, 그 삶을 나누시는 아주 귀한 서신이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어머니께서 쓰신 편지입니다. 조금만 읽어드리면, 경배드리옵니다. 하늘 아버님의 헤아리심을 감사드립니다. 보내주신 글을 감사합니다. 크신 뜻을 품으시사 세계를 두루 살피시는 성상이오니 영육 아울러 얼마나 고통이 크시옵니까? 아빠께서 늘 기억하시어 내리시는 글을 대할 때마다 부족한 마음, 그리운 마음, 가슴이 울컥하여집니다. 라고 하시면서 <laughs> 이제 그 어머님이 아버님하고 이 서신을 나누시는 그 내용입니다. 이 참부모님 세, 그 순회 노정에 그 중남미, 유럽, 어, 중동에 또 순회도 있죠. 오 개국을 중남미에서는 하시고 유럽에서는 십칠 개국, 중동에서는 여섯 개국을 순회하시면서 성지 택정을 하시게 됩니다. 여러분, 아버님이 성지 택정을 할 때 그 나라에 갔을 때 성지를 택정하시면서 어떤 생각을 하셨을까요? 하나님 나라의 요 성지의 한 점에서, 한 점에서 확대돼서 이 나라가 하나님 나라를 복귀하길 원하고, 그 환경권이 만들어진 상태에서 이 나라의 백성이 복귀되기를 원하고, 그 지도자들을 만났을 때 그들에게 희망을 불어넣어서 이 나라를 복귀하는 주인공이 되기를 원하셨던 그 아버님의 심정을 여러분들 느껴지십니까? 예, 참부모님 일 차 세계 순회 노정에서 아시아의 그 과정을 보면 아시아도 팔 개국을 순회하셨어요. 인도, 싱가포르, 말레이시아, 태국, 베트남, 홍콩, 대만 이렇게 다니셨죠. 그 아시아에서 특히 아버님이 인도를 갔다는 거 놀랍지 않아요? <laughs> 일 차 순회 노정 때. 그죠? 예. 자, 이런 그 과정을 통해서 아버님은 정성을 많이 들이시고, 어, 이 그 방문한 나라들이 먼저 주도적인, 어, 선교의 문이 열리기를 원하셨던 간절한 아버님의 그 심정을 우리가 헤아려 봐야 되리라고 생각합니다.